한번 보세요. 이제 다음에 놓고 봅시다.
아, 다이아몬드 칼갈이.
이 가위가, 예, 이거를 엄마들이 가위를 안 들면은 여기를 갈아.
예.
여기, 여기를 갈아봐야 안 들어요. 공장에서도 여기 갈으라고 해놨어. 근데 여기를 갈면 안 되니까 여기를 갈아버려요. 여기를 쭉 밀어버리든가 왔다 갔다 하든가. 이게, 이게 원료가, 여기를 갈면은 어디가 날을 쓰냐. 여기가 날 서요. 여기 하니까 여기가 날 서. 이제 이거는 대면 나가버려요. 대면 나가버려. 이 원료가 뭔 거니? 엄마들이 옛날에 갈아, 이 가위가 안 들면은 이렇게 갈았어요.
아, 예.
예, 옛날에 이거 아신 분들은 알 거예요. 모르신 분들이 많지만은 가위가 안 들잖아요. 그러면 소주병에다 이렇게 갈았어. 그러면 들어 조금만. 근데 이 원료가 이게 이거를 갈아주니까 여기가 날이 서요. 여기를 가니까 여기가 날이 서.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했을 때 양쪽에 날 쓴 데가 양쪽에 물려서 썰어지는 거예요. 근데 가위는 여기 갈면은 큰일 나. 베려버려. 여기는. 이쪽에는.
그럼 어디를 갈아요?
나를 갈아라겠죠. 나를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나를 갈아버려요. 날 자체를. 여기도 왔다 갔다. 이 가위 이 가위는 다 그렇게 하라고요. 여기를 갈아보라고요.
잘 가는 거예요.
예.
그 그거
근데 이제 자, 이거는 쪽가위잖아요. 엄마들이 집에 가면 양파 자르고 양파 뭐 마늘 자르고 다 하잖아요. 요것도 여기 갈으라고 해놨죠. 여기 갈아봐야 필요 없어요. 숫돌이 안 맞으니까. 여기 가세요. 여기 왔다 갔다 갈아버려요. 예, 여기 갈아버려. 또 이쪽에도 갈아버려.
이거는
그러면 양쪽이가 날 세웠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대면 나가야 돼. 대면. 이게 썰어져야, 예, 썰어져야 이게 대면 나가야 돼.
이것도 그, 그렇게 갈아요.
예. 어떤 거요?
이것도.
저 이거 봐요. 엄마들이 또 그렇게 가냐고 물어본다니까. 내가 이제 가르쳐 드릴게. 칼 가는 방법, 이거는 들고 해도 돼요. 자, 우리가 과일 깎고 물 깎고 안 들면 이렇게 해. 여기 한 두 번 해.
음, 음,
이거는 대면 나가. 근데 큰 칼은 이렇게 들고 못 오잖아요.
예.
예? 예, 이거는 대면 나가버려. 대면 나가버려. 근데 엄마가 큰 칼은 여러 칼이나 낫이나 이런 것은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도마에 놔. 엄마가 밥 먹는 상에다 놔. 예? 어디다 책상에 놓도 상관없어. 그래 놓고 여기서부터 자, 요놈을 이렇게 날에다 맞춥니다. 아, 이렇게 슬로로 보여드려. 슬로로. 슬로. 슬로. 힘도 주지 마. 살짝만 힘주고 여기다 왔다 갔다 열 번만 해줘. 예? 여기 왔다리 갔다리 열 번만 해주면은 날이 서버려요. 그러면 여기 한 두 번만 문대주세요. 예. 그러면 되면 나가. 이게 나가야 엄마가 이제 채나물 썰든 뭘 썰든 썰어. 예? 그게 칼이 안 들면 이제 뭐지? 이거 낫도 마찬가지예요. 낫도. 자, 이렇게 들어줘. 가만히 놔둬. 놔놓고 여기서 살짝만 들어줘. 그래 놓고 여기다가 어, 왔다 갔다 낚아는데 왔다 갔다. 예? 예, 왔다 갔다 열 번을 해줘. 그 다음에 여기는 한 두어 번만 문대줘. 이렇게. 예? 이거는 되면 나가.
안녕하세요.
이게 나가.
또, 예, 뭐, 한번 그냥 해보는 거, 도전해보는 거죠. <laughs> 뭐 좀 잡수고 가시지, 그랬어. 아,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영월 장터에서 제일 유명한 가마솥 통닭집. 아이고, 야, 이거 뭐 색깔만 봐도 너무 먹음직하네요. 아, 손님들도 좀 이제 드문드문 계시는데, 예, 조금 더 있으면은 뭐 손님 오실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저기, 야, 이거 옛날에 보던 것도 아니고 새롭게 그 저 기술을 개발해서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대단한 아이디어입니다. 이거 가마솥으로 하면은 어떤 쪽에 좋습니까? 이게 아마 열을 한꺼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금방 익히고 하니까 속속 익으니까 아주 맛있는 거, 그런 통닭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통닭. 아, 진짜 먹음직스럽네. 색깔이 아주 곱습니다. 아, 이거 원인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아, 이거 기름을 매일매일 아주 깨끗한 기름을 쓰시는 것 같은데.
네.
아,
바람막이, 바람막이. 요즘에 좋아요. 요리할 때도 좋고 전 부칠 때도 예, 문 열어놓고 막 전 부쳐도 돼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아이고.
예, 바람막이.
아, 아요, 새로운 저기 홈쇼핑에서 보던 그 물건이 여기 장, 영월 장터에도 나와 있네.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예. 예.
바람 불고 야외에서도 좋고 집에서도 문 열어놓고 뭐 일할 때 바람을 막아주고 열을 한쪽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아, 그런 상품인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좀 많이 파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이 팔았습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칼 종류도 많이 있고. 아, 아, 밤 깎는 가위도 있네요. 예, 밤 깎는 가위. 아, 아이디어 제품. 한 개에 오천 원. 예, 오천 원이라고 써 있네요. 공구도 있고. 아이고, 뭐, 오늘 영월 장터가 어. 붐비고 있습니다. 오늘이, 예, 마지막 장. 예. 아, 한과. 아이고, 한과 종류가 아주 엄청나네요. 아, 백화점이네. 아, 아, 여기서 직접 만드시네. 아주 그냥 요거 곡물로 만들어서 건강에도 아주 좋은, 예?
네, 설탕 없이 만드는 겁니다.
아, 예. 아유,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계시네. 아이고, 위생적으로 깔끔하게도 하시네. 아이고. 야, 종류가 엄청나네요. 완전 백화점이네. <laughs> 한가 백화점.
네.
예. 아유, 직접 또 사장님께서 이 모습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응. 원래는 가죽이 더 많았는데 올해는 그냥
아, 하하. 금방 즉석에서 만들어서, 아, 이거 어르신들 이빨 좀 뭐 튼실하지 않아도, 아, 이거 좋을 것 같아요. 그, 우리, 그렇죠?
젤리처럼 부드럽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도 벌써 우리 곡물로 만들어서 또 건강에도 좋고 아주 위생적으로 처리가 되니까, 아, 이거 어르신들 아주 좋, 아, 아, 예.
네.
요걸로, 음, 작업을, 아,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아이고, 예.
요 위에는 또 다른 거 뭐 넣지 마세요.
아, 약간, 음, 약간 굳히는 과정이 약간 필요한 <laughs> 시간인가 봐요.
네, 자르려면 붙여야 돼요.
아, 예. 아이고, 그렇군요. 아, 요거는 아까 미리 만들어 놨던, 요게 뭡니까?
검은깨입니다.
아, 흑임자.
흑임자. 네.
아, 흑임자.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대단합니다. 금방 그냥. 예.